안녕하세요. HpMpSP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농구 골대를 만들고 거기다가 농구공을 던져서 넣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저번에 했던 AR Multi Image Tracking, 다중 이미지 인식이죠. 거기서 볼 건데, 저번에 이 새로운 씬을 만들어서 진행해도 괜찮지만 기존에 만들었던 씬 안에는 이제 처음 플레이했을 때 game view에서 유니티 에디터 상에서 증강현실을 테스트할 수 있는 이런 기본적인 환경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벽면 인식, 그 다음에 이쪽이 지면 인식, 그래서 평면 인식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미지 인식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R 프로젝트의 기본을 제공해주는 요 씬을 복사해서 쓰도록 할게요. 요 이 번 씬을 복사를 해갖고 이렇게 Basketball 에이알이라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것들이 다 지워져 있기 때문에 나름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 쓰는 거는 또 지울게요. 그리고 엑스알 Origin에 저번에 썼던 component가 AR Multi Tracking Image Controller라고 하는 component가 있어서 얘를 좀 지우고요. 그리고 이쪽에 AR Tracked Image Manager는 리셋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들어가 있는 Library나 여기 있는 이미지나 뭐 Prefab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지금 하려는 거는 이미지 인식을 여기 마커가 있고 요 엠원이라고 하는 마커가 있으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골대 생-, 생성시킬 거고, 요걸 바라보는 휴대폰이 있겠죠. 그래서 휴대폰 안에는 공이 하나 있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이 공을 터치해 갖고 요렇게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필요한 리소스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세 개 리소스를 제가 링크는 더보기란에 올려놓을 건데, 무료로 된 골대 리소스, 그리고 농구공 리소스, 그 다음에 골을 넣었을 때 뭔가 발생시킬 particle 리소스, 이 세 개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링크를 타고 패키, 패키지, 패키지 매니저를 통해서 리소스를 받아주시고 그 리소스를 한번 꺼내 오도록 할게요. 일단 유알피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material이 꺼, 이 material이 깨진 게 많아서 상단에 Window, 렌더링, 그 다음에 Render Pipeline Converter 눌러주시고 Material Up 체크하신 다음에 Initialized and Convert 눌러가지고 일단 깨진 것들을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웬만한 애들은 다 됐을 텐데 이쪽에서 일부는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Basketball Ring이라고 하는 골대 리소스에 씬 폴더에 example scene 폴더로 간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골대가 있는데 여기에 그물망이 지금 되지가 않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 번 폴더에 material을 하나 만든 다음에 이 material을 그대로 요 골대망에 넣었습니다. 그냥 흰색 material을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골대 리소스를 그냥 전체로 쓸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한번 묶어줘야겠죠. 그래서 두 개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쉬프트 G를 누르면은 이렇게 그룹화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goalpost라고 할게요. 그래서 얘를 드래그 해갖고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미지 인식했을 때 요 goalpost를 쓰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제가 있던 원래 basketball scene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에 prefab은 이제 만들어 놨고 Library를 만들면 될 것 같아요. Library는 저는 사 번 폴더에 만들 거고요. 마우스 오른쪽 Create XR Library 라는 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라이브러리가 만들어지고요. 이거는 basketball library라고 만들게요. 그리고 Add Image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 이미지 마커를 넣을 거고, 이미지 마커는 제가 전 영상이랑 전전 영상에서도 마커로 쓸 이미지를 생성하는 거, 그리고 그 생성된 이미지의 점수를 체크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해놨기 때문에 그 내용 필요하시면은 그 내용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저번에 만들어뒀던 큐알 마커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커 일 번에 큐알 마커. 그래서 얘를 드래그해서 여기 넣도록 할게요. 이 마커는 저번에 다중 이미지 인식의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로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큐알 이미지를 직접 만드셔도 되고요. 제가 만든 거 다운로드해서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미지가 잘 들어갔고, 여기서 사이즈 체크해 주시고 숫자는 일로 설정하도록 할게요. 그럼 basketball library가 인식할 이미지 마커를 갖게 됐고, 이거를 엑스알 Origin에 AR Tracked Image Manager라고 하는 곳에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Basketball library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미지 마커를 한 장만 쓰니까 이거를 숫자 일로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prefab을 goalpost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알 Origin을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일 번 goalpost 이거를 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제대로 이미지를 인식했는지, prefab이 제대로 생성됐는지 그걸 보기 위해서 플레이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미지 인식을 한 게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얘가 goalpost인데 goalpost가 지금 너무 커갖고 이렇게 되어 있죠. 실제로는 이미지 인식이 이렇게 되는 게 맞긴 해요. 제가 지면에다가 아, 이미지 마커를 올려두면은 그 이미지 마커를 인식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생성이 되겠죠.
대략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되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구현하면은 지금 카메라가 보는 이미지 마커의 각도가 조금 tracking이 하기 좀 어렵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은 이미지 인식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이미지 마커가 있다고 가정하면은 어, 가까이서 찍으면은 이게 별로 끊길 일이 없는데 지금 농구공을 넣기 위해서 여러 각도에서 요리조리 움직이면서 여기 있는 공을 이렇게 넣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미지 마커에 있는 각도가 미묘하게 좀 안 보일 때가 많아요. 좀 측면에서 찍는 거기 때문에 이 tracking이 끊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구공 prefab을 이런 식으로 배치하는 게 아니라 다르게 배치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배치할 겁니다. 그래서 이미지 마커를 책상에 올려두고 하는 게 아니라 이미지 마커를 그냥 모니터에 띄워둘 거예요. 그러면은 컴퓨터 모니터에 이렇게 생긴 마커가 그냥 있겠죠. 그럼 이 마커 위에 이렇게 생긴 골포스트가 생긴다고 보면 됩니다. 요 이미지 마커에다가 골포스트가 생기고 저는 모니터를 보고 공을 넣을 수 있도록 구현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prefab 방향이 지금 이런 식으로 구현이 돼야 돼요. 그럼 이거는 prefab의 각도를 좀 바꿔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골포스트 쪽으로 간 다음에 지금 요 각도가 어떤 식으로 돼야 되냐면은 이미지 마커가 요쪽에 생겼다는 가정하에 여기 있는 골포스트를 회전시켜 가지고 요 이미지 마커 쪽에 요거를 배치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거를 돌리셔야 되는데 지금 골포스트라고 되어 있는 게 좀 사이즈도 크고 그 다음 방향도 안 맞기 때문에 요 두 개를 잡고 net와 ring이라고 되어 있는 리소스를 두 개 잡고 컨트롤 시프트 G를 눌러서 하나의 그룹화를 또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 prefab 같은 이런 object들의 사이즈나 아니면 방향 같은 거 돌릴 때 이런 식으로 하나 더 만들어서 reposition을 하고요. 그래서 얘의 이름을 scaler라고 만들게요. 그리고 돌려야 되니까 이 scaler 기준으로 돌립니다. 골포스트는 그냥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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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일 이런 식으로 디폴트로 냅두고요. 그 밑에 scaler를 잡고 돌려요. 사이즈도 영 점 오 정도로 다 줄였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위치를 좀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은 이쪽에 있는 제가 그냥 적당히 그냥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 값은 이런 식으로 넣었고요. 이미지 마커가 이렇게 생성이 될 거고 여기에다가 골대, 골포스트가 이런 식으로 붙을 겁니다. 그래서 저장을 해주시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아, 방향을 조금 돌려야 되네요. 일단은 잘 붙었는데 이 방향을 조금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다시 골포스트로 간 다음에 여기 있는 scaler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대충 어, 적당히 어림짐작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꼭 정확한 값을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은 로테이션을 영, 마이너스 구십, 마이너스 구십으로 해주셔야 되고 사이즈는 영 점 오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포지션은 적당히 맞춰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저장 잘 해주시고 플레이에서 이미지 마커에 골대가 정상적으로 배치되는지 보고 그 이유를 구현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생성이 됐네요. 그럼 저는 모니터에 띄워진 마커를 보면서 농구공을 넣으면 되겠죠. 그럼 농구공을 갖고 와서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구공이 카메라를 따라다니면서 카메라 앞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엑스알 오리진의 카메라 offset, 그 다음에 메인 카메라라고 하는 것의 자식으로 농구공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농구공 리소스를 찾아서 넣도록 할게요. 네, 농구공 리소스는 basketball, 네, 이쪽에 있는 리소스를 받았고요. Basketball의 유알피로 간 다음에 유알피 오렌지라고 하는 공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메인 카메라 안으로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화면 앞에 안 보이는 이유는 카메라에 위, 카메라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카메라가 여기 있어 갖고 안 보이는 거여서 지금 보시는 요 네모, 요 앞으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게 near plane이에요. 시야의 최소거리. 그리고 메인 카메라에 있는 inspector를 보시면은 방금 얘기 드렸던 near plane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혹시 먼 거리까지 보신다면은 far plane까지 요 수치값을 바꿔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near plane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이 최소값이 아닙니다. 영 점 영일이 최소값이니까 요거를 최소까지 좀 당겨 주시는 게 가까이 뭔가 배치할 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유알피 오렌지라고 하는 것을 Z축으로 옮겨주시면은 요렇게 카메라 앞에 농구공이 나타나고 이 농구공의 위치를 적당히 배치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game view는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로 build를 했을 때 보이는 화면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요 Free Aspect를 눌러가지고 저는 천구이공에 천팔십, 그 다음에 portrait로 이렇게 바꾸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좀 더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정한 값은 메인 카메라 자식으로 들어간 유알피, 유알피, 유알피 오렌지 농구공의 위치는 영에 마이너스 영 점 이오에 영 점 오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game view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눌렀을 때 천구이십, 천팔십 portrait 아니면 landscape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는 지금 모바일 환경이기 때문에 game view의 해상도가 모바일 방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혹시 저처럼 이렇게 이런 숫자가 없다고 하신다면은 컨트롤 시프트 B를 누르시고 안드로이드 플랫폼으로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active 되어 있는 게 안드로이드죠. 이쪽으로 스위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에 농구공이 보이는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농구공을 컨트롤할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그래서 스크립트 폴더에 MonoBehaviour 스크립트를 만들어 주시고 Basketball Controller라고 하는 이름의 스크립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Basketball Controller라고 하는 스크립트는 농구공을 터치해 갖고 던지는 그런 기능을 만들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터치했을 때 공이 날아가는 기능을 만들도록 할게요. 코드를 이런 식으로 짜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간단한 기능만 좀 넣었는데 공을 던지고 되돌아오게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reset position이라고 하는 값을 하나, 변수를 하나 넣어놨고요. 그리고 공의 rigid body에 접근해서 공을 던질 거기 때문에 공의 rigid body, 그리고 던질 때 있는 들어갈 힘, power value 이렇게 넣었고요. Private으로 rigid body를 선언했기 때문에 스타트 함수에서 rigid body를 할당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on mouse down이라고 하는 게 유니티에서 제공해주는 기능인데 collider가 있는 쓰리디 object를 상호작용할 수 있는 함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카메라 앞에 이렇게 공이 있죠. 화면을 통해 가지고 요 공 쪽을 터치할 거기 때문에 on mouse down이라고 하는 요 함수가 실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휴대폰 앞에 공이 지금 이렇게 그냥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에 대해서 kinematic이라고 하는 게 켜져 있을 거예요. 이거를 키지 않으시면은 공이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kinematic은 물리적인 작용을 막아두는 거기 때문에 이게 체크가 되어 있을 건데 공을 던진다면은 물리적인 작용을 켜야 되고 그리고 중력에 의해서 공이 떨어져야겠죠. 그래서 is kinematic을 체크한 상태를 uncheck 한다는 뜻입니다. false로. 그리고 ball rigid body에 add force를 적용시켜 가지고 아 지금 여기 있는 연산을 보니까 요거는 괄호를 한번 해줘야겠네요.
이렇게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방향이 앞으로와 위로 하면은 이 값은 영, 일, 일이라는 각도로 쏜다는 거예요. 그럼 그 각도는 대충 이런 식으로 쏜다는 거고 사십오 도로 쏜다는 뜻이겠죠. 일, 일, 여기가 일, 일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X축은 오른쪽 왼쪽 관련된 거니까 상관이 없고 위와 앞으로 쏘시면은 사십오 도 각도로 공을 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느 정도로 쏘냐면은 바로 파워만큼, power value만큼 쏠 거고 impulse 방식으로 쏠 거기 때문에 어, 순간적으로 힘을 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공을 던졌다면은 invoke 한 다음에 삼 초 이렇게 삼 에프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은 삼 초 후에 실행되는 함수를 실행시킬 거고요. 바로 여기 적혀 있는 함수인 reset ball position 이라고 하는 게 실행이 되면서 다시 ball rigid의 kinematic을 true 체크를 해줄 거고, 그 다음에 공을 힘을 가해 갖고 던졌죠. 그렇기 때문에 공에 있는 linear velocity와 angular velocity에서 일반적인 그냥 사용되는 속력값과 회전 속력값을 모두 제로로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초기화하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변경된 값을 초기화하고요. 그리고 공의 위치를 처음에 설정한 reset position으로 바꿔줍니다. 되돌려줍니다. 그럼 스크립트를 이렇게 작성을 하고 유니티로 온 다음에 방금 만들었던 스크립트를 농구 공에 넣어 주셔야 돼요. 여기 유알피 오렌지라 되어 있는데 이거를 그냥 볼이라고 바꿀게요. 그래서 요 볼이라고 하는 거 안에다가 방금 만들었던 Basketball Controller라고 하는 걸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reset position에 있는 값을 요렇게 지금 바꿔주셔야 됩니다. 얘를 요렇게. 그러면은 요 상단에 포지션 쪽을 마우스 오른쪽 하시고 카피를 눌러 주신 다음에 reset position에 마우스 오른쪽 paste를 눌러주시면은 그 값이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파워 값은 일로 하셔도 되고요. 일단 테스트를 하려는 거니까 삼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하시면은 on mouse down이라고 하는 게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Basketball Controller에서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rigid body죠. 근데 rigid body가 없기 때문에 rigid body와 다음에 sphere collider를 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gravity는 체크돼야 되고 is kinematic 처리를 해주셔야 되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Rigid body와 sphere collider를 넣어갖고 collider가 정상적으로 들어간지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트리거 같은 거는 체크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is kinematic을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is kinematic은 물리적인 작동을 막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휴대폰 앞에 공이 있을 때 그 공은 물리적으로 뭔가 상호작용할 수 없는 상태로 두고 그 공을 클릭했을 때, 터치를 했을 때만 물리적인 상호작용이 발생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꺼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공을 터치한다면은 그제서야 물리적인 작동이 발생돼서 앞으로 공을 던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 된 것 같지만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해도 공이 날아가지 않아요. 이렇게 지금 공이 있고 더블유에이에스디를 눌러갖고 위치를 바꾸신 다음에 적당히 조준하고 요 공을 누른다면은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on mouse down이라고 하는 유니티에서 제공해주는 이 마우스를 눌렀을 때 실행되는 이 반응은 프로젝트 세팅으로 가셔야 되는데, 프로젝트 세팅은 Edit 들어가시고 프로젝트 세팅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프로젝트 세팅을 키신 다음에 플레이어라고 하는 곳으로 와주시면 돼요. 왼쪽 탭에 플레이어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Other Setting이라고 하는 것을 펼쳐주시고요. 밑으로 쭉 내려주시면은 이렇게 Active Input Handling이라고 되어 있는 게 Input System Package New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금 사용했던 On Mouse Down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한테 소속되어 있냐면은 바로 요거에 소속되어 있어요. Input Manager Old. 그렇기 때문에 현재 New로 하시면은 방금처럼 그 기능을 쓸 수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input system에 New라고 되어 있는 거를 활용해 갖고 기능 구현할 수 있는데, 일단은 지금은 프로토타입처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좀 간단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방금 만들었던 on mouse down이라고 하는 함수를 쓰기 위해서는 이거를 both로 바꿔줄게요. 옛날 거와 새로운 거 같이 쓰도록 이걸 설정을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apply 눌러가지고 프로젝트를 껐다 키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다시 프로젝트에 여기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눌러가지고 농구공을 적당히 이렇게 위치로 옮긴 다음에 얘를 바라본 상태로 얘를 클릭하면 되겠죠. 클릭하니까 공이 잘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삼 초 뒤에 다시 공, 요 카메라 앞으로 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클릭을 해보면은 잘 던져지는데 지금 제가 바라보는 각도로 날아가지가 않죠. 공이 이쪽으로 날아가야 되는데 여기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으로 왜 날아가는지 확인을 해보면은 요 scene view를 보시고 클릭을 했을 때 지금 날아가는 방향이 바로 요렇게 날아가는데 이 방향은 여기와 요쪽에 요 방향으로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설정한 방향이 잘못된 거기 때문에 이 방향이 ball rigid body의 add force, 그 다음에 vector forward와 vector up이 아니라 카메라가 바라보고 있는 앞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vector forward가 아니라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카메라 점 메인 점 transform의 포지션, 메인 카메라의 앞으로 하셔야 돼요. 그냥 vector forward를 하시면은 world 상태에서 forward, Z축으로 날리는 거고요. 지금 카메라 점 메인 점 transform forward 하시면은 이거는 카메라의 앞으로, 카메라의 forward로 날리는 겁니다. 그래서 코드를 이렇게 바꿔주시고 저장을 할게요. 그럼 다시 이렇게 골대 바라보시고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공에 대해서는 collider가 설정되어 있는데 골대에 대해서는 collider가 설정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골대에 대해서도 collider 설정해 주기 위해서 goalpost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링이라고 한 곳에 mesh collider를 입혀주시면 될 것 같아요. Convex는 키시면 안 됩니다. Convex 키시면은 여기 뚫려 있는 것들 다 막혀요. 그래서 convex를 키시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mesh collider를 적용해 주시면 돼요. 네트 쪽은 따로 collider를 씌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mesh collider를 적용해 주신 상태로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가서 네, 지금은 잘 들어갔네요. 그래서 지금 각도로 다시 한번 던져보면은 네, 공이 이렇게 잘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